코로나19 우려 속에 요즘엔 병원 가는 것이 꺼려진다는 분들 많습니다. 기저질환자들은 병원 치료를 미루지 말아야겠는데요. 병원에 가야 한다면 감염 걱정이 적은 국민안심병원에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산하 캐스터입니다.
울산의 한 종합병원, 접수 대기 의자가 한산합니다. 코로나19 감염을 우려해 내원 환자가 평소보다 30에서 50% 줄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저질환자들은 복용하던 약이 떨어졌을 때 병원 방문을 미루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을 방문하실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가급적 다른 환자와 2m 이상 떨어져 밀접 접촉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 번에 약 처방을 2, 3개월 정도로 길게 받아서 병원에 방문하는 횟수를 줄이셔도 됩니다.
평소에 다니던 병원을 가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약의 이름과 정보가 자세히 적힌 처방전을 잘 보관해 두었다가 집 근처 병원이나 국민안심병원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국민안심병원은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불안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호흡기 환자와 일반 환자를 분리해 진료하는 병원입니다. 모든 내원 환자는 입구에서부터 동선이 분리된 구조로 진료받기 때문에 감염 가능성이 낮은데 울산에서는 9곳이 안심병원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특히 울산대병원은 코로나19 환자의 방문으로 응급실이 폐쇄되는 걸 막기 위해 중증응급진료센터로도 추가 지정됐습니다. 사전 환자 분류소에서 중증도와 감염 여부를 확인한 뒤 코로나19 경증 환자는 선별진료소를 거쳐 일반 치료를 받게 하고 중증 환자는 격리된 진료구역으로 옮겨 치료를 받게 됩니다. 코로나19 의심 환자를 진료 모든 과정에서 분리하기 때문에 일반 중증 응급 환자가 치료 적기를 놓치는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고 재난안전본부는 설명합니다. ubc 뉴스 이산하입니다.